사람 때문에 힘들기도 하고 또 돈 때문에 힘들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지만 술에 의지하기도 하고, 또 지금은 끊었지만 담배에 의지하기도 하고, 아, 이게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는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힘들면 사람을 만납니다. 사람을 만나서 저의 어려움을 이렇게 토로하기도 하고, 때로는 그분의 이야기를 그냥 조용히 듣기도 해요. 대화 속에서 해결책을 찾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지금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사람을 만납니다. 네, 반갑습니다. 2003년도에 창업해서 19년차 사업을 수행하고 있는 세일즈인사이트 고명식입니다. 네, 완전한 J큐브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5년 연속 지속적으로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laughs> 저 그냥 일반적인 직장인 출신이에요. 저는 사회생활을 영업으로 시작을 했고요. 거의 대부분 B2B 업종의 회사에서 영업을 했고요. IT 쪽에서 조금 오래 있었죠. 한 가지를 얘기하자면 욕심내지 말자. 이게 나름의 비결인 것 같아요. 영업에는 숫자가 인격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사실 굉장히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들어오는 어떤 영업 기회를 포기하기가 쉽지 않아요. 포기할 거는 과감하게 포기하고 집중해야 할 것에 집중하고, 그게 제 나름의 영업 비결인 것 같고요. 아쉬운 케이스들은 있죠. 국내 법인의 계약서 도장을 찍고 이제 글로벌 법인의 최종 컨펌을 받아야 하는데 글로벌 법인에서 reject된, 그래서 계약 진행 안 된 케이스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딜이 한 30억 정도 되는 작지 않은 거였는데, 그래서 지금도 계약서에 도장 찍는 것은 좋지만 우리 회사에 계약금이 들어와야 이게 진정으로 계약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영업이라는 그 업무 자체가 쉬운 일은 아닌 것 같고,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20년 가까이 하면서 힘든 과정이 많죠. 사람 때문에 힘들기도 하고 또 돈 때문에 힘들기도 하고, 그래서 초반에는 많은 사람들이 그렇지만 술에 의지하기도 하고, 또 지금은 끊었지만 담배에 의지하기도 하고, 근데 이게 쭉 그렇게 해결해 오다 보면 깨달은 게, 이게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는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힘들면 사람을 만납니다. 사람을 만나서 저의 어려움을 이렇게 토로하기도 하고, 때로는 그분의 이야기를 그냥 조용히 듣기도 해요. 이제 그런 시간들을 보내면서 아, 나보다 더 어려운 분이 계시기도 하구나라는 걸 또 알게도 되고, 무엇보다 그런 대화 속에서 해결책을 찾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지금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사람을 만납니다. 저는 보통 한 30% 정도 제가 이야기하고 70% 정도는 듣는 쪽입니다. 영업을 오래 하다 보니까 어떻게 영업을 하는 게 좋은지를 나름의 이제 깨달음이 있는데, 상대방의 이야기를 한 70% 정도 듣고 나는 주로 추임새를 하거나 내가 궁금한 거를 질문을 하는 형태의 대화가 궁극적으로 좋은 관계를 만들어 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누군가를 만났을 때 아, 재밌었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케이스들이 있잖아요. 돌아보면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얘기가 내 이야기 하는 게 제일 재밌잖아요. 그죠? 그래서 고객을 만날 때도 그분의 이야기를 듣는 거, 그게 훨씬 좋습니다. 사실 영업사원들이 제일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고객을 만나서 내 제품 자랑하기 바빠. 네. 팔아야 하니까. 근데 사실 고객은 나의 어려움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 어려움에 대한 해결책을 찾고 싶은 거고. 그래서 영업사원들이 좀 주의해야 될 거는 좋은 스킬 중에 하나인데, 내가 말을 많이 하려고 노력하지 말고 고객의 어려움이 뭔지 필요한 게 뭔지를 듣기 위해 노력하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내면에 어떤 컨텐츠를 가지고 상대방과 대화를 나눌 건가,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말하는 방법이나 대화의 어떤 뭐 소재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 책도 많이 읽고요. 또 여러 업종에 계신 분들하고 만나서 IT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업종의 이야기들을 좀 들으려고 노력도 많이 하고, 시간을 쪼개 쓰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보통 이제 아침에 5시에 기상을 하고 5시 반까지는 아침 식사하면서 그 전날 뉴스를 봅니다. 사무실에 7시 반 정도에 와서 9시까지 1시간 반 동안 제가 해야 하는 업무 다 마무리를 하고요. 보통 8시 반 되면 제가 할 일이 다 끝나거든요. 그럼 한 30분 정도 책을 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지식을 습득하는 방법이 있는데 책을 통해서도 있고 요즘 또 유튜브 같은 걸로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책은 제가 보통 4권을 동시에 읽어요. 9시 업무 시작하기 전에 읽는 책이 있고, 점심시간에 읽는 책이 있고, 집에서 읽는 책이 있고, 또 차로 이동하고 고객 만나기 전에 약간의 시간이 남잖아요. 그럼 차에서 읽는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장소에 책을 두고 이렇게 동시에 여러 분야의 책을 같이 읽고 있고요. 이동할 때 차 안에서 유튜브로 주로 많이 듣는 형태입니다. 요즘은 디지털 전환에 대한 영상들을 주로 보고 있습니다. 정혜신 박사의 당신이 옳다 라는 책이 굉장히 마음속에 오래 남아 있습니다. 사실 사람 간의 관계를 위주로 하는 게 이제 영업이잖아요. 그러면 상대방의 어떤 생각이나 어려움이나 뭐 이런 이야기들에 대해 공감하는 능력, 이게 영업사원들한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 당신이 옳다라는 책이 그런 부분들을 잘 터치해준 그런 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 나이 30살 때 사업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결정적인 계기가 뭐였냐면, 제가 다녔던 회사의 선배님들이 이제 퇴직을 하시잖아요. 40대 후반, 50대 초반. 근데 그 퇴직을 원해서 퇴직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대부분 밀려서 퇴직을 하시잖아요. 그럼 저도 제 나이가 그때가 되면 저도 똑같이 그렇게 밀려서 퇴직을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저는 제 삶을 제가 주도적으로 가져가길 원했거든요. 그러면 내가 사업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세일즈포인트 CRM이라는 제품입니다. 영업사원들이 관리하고 있는 고객 정보나 영업정보나 계약 정보들을 자동화된 도구로 효율적으로 업무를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 CRM 솔루션인데요. 요즘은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로 많이들 도입하고 계십니다. 빌려서 사용하는 서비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에는 소프트웨어든 하드웨어든 내가 구매해서 내 사무실에 놓고 이렇게 사용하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비용도 많이 들죠. 도입하는데 시간도 많이 들고. 근데 이제는 IT 인프라도 워낙 잘 발전이 됐고, 또 저희처럼 이렇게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런 벤더들, 이런 업체들의 이런 서비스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그냥 아주 월 사용료 가지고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걸 클라우드 서비스라고 합니다. 데이터를 저장하는 하드웨어가 내 눈앞에, 내 사무실에 있으면 아, 이거 안전하다고 생각하셨거든요. 근데 사실 그렇지가 않아요. 이 데이터를 관리하기 위해서 투자해야 되는 이런 뭐 보안 시스템이나 이런 보안 장비들을 투자하는 데 한계가 있거든요. 네이버 클라우드 같은 아주 전문적인 회사들이 아주 탄탄한 보안 장비나 보안 소프트웨어들을 장착되어 있는 환경에서 이런 서비스를 한단 말이에요. 또 인프라뿐만이 아니라 CRM을 공급하는 저희 세일즈인사이트 같은 회사가 CRM 서비스의 어떤 로그인 보안이나 여러 가지 보안 체계들이 잘 되어 있는 상태에서 서비스를 한단 말이에요. 훨씬 더 효율적으로 보안 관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예전과 달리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가 훨씬 더 보안이 잘 되어 있다라는 인식이 자리 잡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외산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을 했는데요. 네이버 클라우드가 수년 전에 저희 고객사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클라우드 영업하시는 분들도 저희 CRM 가지고 이렇게 영업 정보를 관리하시죠. 아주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저희 고객사가 되셨기 때문에 당연히 그쪽으로 넘어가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이버 클라우드가 국내 기업이시잖아요. 그래서 일단 의사소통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이게 사실 제일 좋은 것 같고, 또 하나가 국내 기업이시다 보니까 국내에 있는 IT 업체들과의 협업이 굉장히 활발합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도 해외 마케팅을 하는 거나 또 국내 시장에서의 여러 마케팅 활동들에 대한 지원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네이버 클라우드로 넘어온 게 굉장히 잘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또 하나가 보안 부분에 있어서 꾸준히 개선하고 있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네이버 클라우드를 이용하고 있는 저희 회사 입장에서도 아주 든든하고 그런 마음으로 저희도 서비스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제일 좋은 거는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뭐 매달 뭐 600만 원, 700만 원, 많을 때는 뭐 1000만 원이 넘어가는 그런 인프라 비용이 발생하는데, 이런 것들을 여러 바우처들을 통해서 이게 절감을 시켜주십니다. 이런 직접적인 비용 절감, 이런 효과가 있고요. 두 번째는 어찌되었든 저희 제품을 많이 판매되는 게 좋은데, 네이버 클라우드는 많은 고객사를 가지고 있고 이런 마케팅 자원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이런 것들을 저희 같은 회사를 위해서 이렇게 투자를 해주십니다. 이벤트도 많이 만드시고, 그래서 이런 두 가지 측면 아주 많은 도움을 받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해외 시장 진출입니다. 저희가 수년째 이제 해외 시장을 좀 살펴보고 있어요. 아직 본격적으로 나간 건 아닌데, 이 코로나 환경이 조금 개선이 되면 본격적으로 해외 시장 발굴을 위한 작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더불어 함께 웃는 세상을 만들자, 이런 제 삶의 모토를 가지고 있습니다. 더불어 함께 웃는 대상은 저희 가족도 있고 뭐 저희 회사의 주주분도 계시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사업을 함께하는 우리 구성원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 구성원들이 함께 웃으면서 경제적으로 또 뭐 정서적으로도 안정적인 상태에서 같이 사업을 만들어 갈까, 이런 쪽에 제가 포커스를 많이 맞추고 있습니다. 특별히 올해 주니어보드 행복경영위원회라는 걸 저희가 만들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1월부터. 그래서 이 팀을 아주발랄팀이라고 저희가 이제 명명을 했는데, 이 젊은 친구들하고 어떻게 하면 우리 회사의 프로세스를 개선해가고 복지를 개선해 갈지, 이런 것들을 아주 허심탄회하게 논의를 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회의의 결과로 저희가 여러 가지 정책들을 실행해 갈 겁니다. 우리 직원들이 집에서 나와서 집에 들어갈 때까지 자기 돈을 쓰지 않게 하겠다.
이런 나름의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새롭게 시행한 거는 출근할 때 바빠서 아침을 못 먹잖아요. 그래서 조식을 저희가 제공하고 있고, 그다음에 중식 지원한 지는 조금 됐습니다. 그 다음에 회사 근처에 카페를 지정해 놓고 외부에서 커피 마시고 싶을 때 그런 커피를 마시게 해주는 거, 교통비 지원해 주는 거, 이런 거 이제 큰 거 하나가 있고요. 저희가 이제 작년부터 하고 있는 거는 매월 마지막 주 금요일 전사 휴무입니다. 그래서 법적으로 제공해야 하는 휴가 외에 1년에 12일을 휴가를 더 제공을 하고 있고요. 올해부터 이제 새로 시작한 거는 생일 휴가입니다. 그래서 올해 13일 휴가를 이제 더 제공을 하고 있는데, 사실 올 연말까지 주 한 4.5일째 요거 한번 실행해 보고 싶습니다. 돈 많이 법시다. <laughs> 직장인 여러분, 저도 여러분 같은 직장인이었고요. 어쩌다 보니 제가 이 회사를 20년 가까이 운영하고 있고 또 이렇게 대표라는 자리에서 이렇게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이런 자리에 있는지 지금 생각해도 참 은혜롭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꿈이 있었기에 제가 이 자리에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여러분들도 다 꿈이 있으실 텐데 그 꿈을 어렵더라도 하나하나 잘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다. 그러면 어느 순간에 원하시는 자리에 가 계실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기업을 운영하시는 대표님 여러분, 저희 세일즈 인사이트가 20년 가까이 영업팀의 업무 활성화를 위한 서비스를 개발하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100% 모든 업무를 자동화하기는 어렵지만 이렇게 준비된 제품 가지고 영업팀의 업무 효율성을 높이는데 좋은 도구를 제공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희 세일즈 인사이트 한번 찾아주시기 바랍니다.